요즘 주위에서 편안해 보인다는 얘기 자주 들어요. 촬영이 없을 땐 제가 워낙 꾸밈 없이 다녀서 그런 것 같아요. 갈수록 화려한 모습보다는 편안하고 맑은 아름다움에 끌리게 되는데 요즘 제가 푹 빠진 이 구달 2층 세럼이 딱 그런 것 같아요. 2층 세럼은 구달의 담금 과정을 통해 만들어졌어요. 자연이 가진 가장 순수하고 맑은 힘을 끌어내서 피부에 선물하는 거죠. 산딸기 담금수로 만든 2층 세럼은 각질을 건강하게 해서 깨끗하고 맑아진 피부를 만들어줘요. 모르셨죠? 각질은 없애야 할 것이 아니라 내 피부를 지켜주는 첫 번째 피부라는 사실. 구달 각질 안티에이징 더블 세럼. 각질부터 건강하게 관리해야 맑고 어려질 수 있어요. 구달은 매일 나의 일상에 찾아온 맑음이다. 좋은 자연을 그대로 담그다. 구달.